다이빙을 사랑해서 세부로 왔습니다. 코로나 전에 자유여행 업을 하다가 완전히 밑으로 떨어져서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힘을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세부, 세부시티죠. 여기가 세부시티 라옥 쪽에 앤디 스튜디오. 이거 사진 찍는 데 아닙니다. 저 여기에 보면은 앤디 헤어라고 돼 있잖아요. 이거 코로나 락다운 되고 한동안 그 헤어샵하고 마사지 샵을 같이 하셨는데 관광객이 못 오시니까 마사지 이제 시장이 점점 줄어드니까 지금은 마사지는 거의 안 하시는 걸로 알고 헤어샵하고 네일 아트 뭐 이런 쪽으로 전문적으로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도 간판은 마사지 간판이 일부 남아 있습니다. 근데 안에 이제 의자나 이런 인테리어는 헤어샵 쪽으로.
남자답게 생기셨는데, 아이 양반이 얼마 전에 또 유튜브를 시작했다 해갖고 어 저보다 조금 나중에 시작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앤디 샵에 와서 앤디 사장님하고 인터뷰도 한번 해보고 재미난 컨텐츠 한 두 개 정도 생각하고 왔습니다. 왔는데 방금 전에 들어가 보니까 Sir, already outside. 어, 바깥에 뭐 볼일 보러 나갔대요. 그러니까 오실 때까지 앞에 서서 오프닝 멘트 찍고 뭐 과자 좀 빨면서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 뒤에 우리 앤디님 오시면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구독자님이자 얼마 전에 유튜브 시작하신 앤디, 앤디 스파 사장님, 앤디 사장님하고 인터뷰 한번 해보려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까 제가 인터뷰 하기 전에 잠깐 여쭤봤는데, 맨 처음에 이게 세부에 오신 게 몇 년쯤에 오셨어요?
네. 지금 온 지 십이 년 차예요. 지금 온 지 십이 년 차고,
십이 년 차면은 이천십일 년, 십 년 뭐 그쯤 되겠네요.
네, 그쯤 되겠죠.
오래 사셨네.
십이 년. 네, 조금 됐어요.
그러면 처음에 오셔서 아까, 아까 뭐라고 했죠? 미장원을 한 몇 년 하시다가 한국 나갔다 오셨다고?
예, 여기 처음 와가지고 이제 미용실을 한 육 년 정도 했었고요.
예.
육 년 끝나고 나서 한국을 한 일 년 반 정도 갔었어요. 정리를 하고 갔죠, 당연히. 정리를 하고, 어, 음,
사업 다 정리하시고 나갔다가 이 년 만에 다시 오셨다 또.
네, 이 년 만에 다시 온 거지.
그래가지고 또 오자마자 또 자리를 다 잡으셨네.
그렇죠.
야, 사업 능력이 대단하시네. 그럼 육 년 동안 사업 기반 다 닦아놓고 나가신 거는?
<laughs> 뭐, 그전에 기존 손님들이 알고 다 찾아오시더라고요.
예. 아니, 이렇게 힘들게 닦아 놓으셨는데 다시 나가신 거는 무슨 사유로 또 나갔다가 힘들게 닦아놓고 나갔다 오신 거예요?
음. 아, 필리핀 분이랑 결혼도 했었고, 그리고 애도 낳았었어요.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어, 한, 저, 제 와이프 한국 요리도 좀 가르치고, 그리고 우리 애도 한국 생활도 좀 적응 좀 하고, 그리고 저도 이제 조금 더 업그레이드 좀 하고 싶어서 그 전에 이제 미용실을 팔고 한국을 넘어간 거죠, 일단.
아, 아, 아. 아. 나갔다가 그러면 얼마? 이 년, 삼 년 있다가 또 다시,
일 년 반 정도 이제 생활했었고, 거기에서 이제 컨테이너 띄우면서 한 여기 넘어오는 데까지 한 육 개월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준비하고 그러냐고. 그래서 거의 그러니까 한 이 년 만에 다시 온 거죠, 거의.
어, 그러면 다시 들어오신 거는 몇 년도에 들어오신 거죠?
지금 여기 오픈한 지 삼 년 됐거든요.
예.
삼 년 됐고 이 년 전이니까 지금 여기 온 지가 한 오, 육 년 된 거죠. 다시 온 지.
이천, 그러면 한 십오 년이나 십육 년에 다시 들어오신 거네.
네.
아, 아니다.
아이고, 그래도.
한 사 년 정도 됐구나.
예, 예.
사 년 된 거예요. 사 년. 온, 다시 온 지.
아이고, 그 지난번에 댁에 제가 한번 놀러 갔었죠.
네.
사모님하고, 사모님 그 한국 요리가 솜씨가 보통이 아니던데, 언제 또 한번 애들하고 구경하러 한번 가야 되는데, 얼마 전에 또 그 유튜브 시작하셨잖아요.
네. 네. <laughs> 네. 네, 그쵸. 유튜브 시작한 게, 뭐, 뭐 남들 다 해서 시작한 건 아니고요.
예, 예.
제 꿈이, 이제 다른 꿈이 있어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시작하게 된 건데,
예. 아, 아직은 공개적으로 밝힐 저 상황은 아니고, 예.
네, 아직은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시작한 건 아니라서, 나중에 이제 제 채널에서 조금 조금씩 알려드릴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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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나중에 그, 그 새로운 계획이 실행이 되면 한번 초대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뭐 제가 그동안에 막탄에서만 계속, 어, 이상한 컨텐츠 찍다가, 뭐 먹는 거 찍다가, 우리 앤디 사장님도 보셨잖아.
<laughs>
뭐 내 막탄 주변에서만 찍다가 오늘 모처럼 몇 달 만에 세부로 넘어와 가지고 컨텐츠 촬영차 또 우리 앤디 사장님 몇 달 만에, 제가 그동안에 퀴 간다고 일 못 했어요. 어깨가 아파가지고.
음, 알고 있어요. 잘 봤지.
그래가지고 우리 사장님한테 뭐 여러가지 도움도 받은 것도 있고 인사도 드릴 겸 와가 머리 좀 깎아 달라 했더니 머리를 뭐 갖고 우스개 깎 참기름, 아까 참기름 발라서 참기름 반짝반짝하게 빛나도록.
음. <laughs> 어우, 어, 기름이 아주 그냥 반딱반딱한데요, 그냥.
이거 며칠 동안 파리가 앉으면은 막 미끄러져가 자빠, 자빠질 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예. 이거 머리도 깎고 우리 또 앤디 사장님하고 짧은 인터뷰도 한번 해봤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